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랑구 <laughs>
아빠입니다. <laughs> 자, 이번에 만들 제품은요, 뭐예요?
썬스틱.
네, 썬스틱입니다. 그 사시사철 필요한 게 그 썬 제품이거든요. 뭐 여름에도 필요하고 겨울에도 필요하긴 한데, 그 겨울보다는 그 여름이 그 수치가 100배는 더 높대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laughs> 네, 날씨가 이제 점점 따뜻해지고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제 이 선크림을, 썬스틱을 이제 준비를 하게 됐는데, 그 선크림은 요즘에 미세먼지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반팔을 입고 왔죠.
근데 그
네, 그쵸. 바르다가 이제 미세먼지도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미세먼지에 가득한 그 손을 가지고, 이 지저분한 손을 가지고 선크림을 발라가지고 얼굴에 보면 다 묻겠죠, 그 미세먼지가. 그래서 저희는 좀 더 간편하게 썬스틱으로 한번 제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외선이 가장 심한 시간이 오전 10시에서 한 오후 3시까지라고 해요.
네. 네. 아.
예, 지구에 도달하는 빛이, 빛 중에 세 종류가 있는데, 그러니까 가시광선, 그 다음에 적외선, 그리고 자외선.
네. 네. 네.
근데 이제 빛이 내려오면 가시광선이 50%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적외선이 40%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외선이 10%를 차지한대요.
네.
근데 10% 중에서도 그 자외선이 A, B, C가 있어요. UVA, UVB, UVC가 있대요. 근데 UVC 같은 경우는 가시광선 그 거리가 여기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안쪽까지는 못 들어온대요. 근데 이제 그 오존층 파괴가 되면, 환경이 많이 오염되고 오존층 파괴되면 올 수도 있어요.
저
그러면 피부암도 걸릴 수도 있고요. 그다음 예.
피부암이요?
빛의 파장이 UVB는 빛의 파장이 사람까지 와요.
네.
근데 사람까지 오는데 그 빛이 유리를 못 뚫는대요. 그러니까 차 안에 있으면 그 UVB는 못 들어와요. 집 안에 있으면 못 들어와요.
아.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UVA입니다. UVA는 유리 또 뚫고 다 뚫을 수 있어요. 근데 집에 있으면 안전하긴 한데, 그래서 그 제일 그 선크림을 바른 이유가 UVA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에도 UVA나 UVB까지 차단할 수 있는 그 성분들을 넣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썬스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레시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핫플레이트와 미세저울이 필요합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야!
네. 자, 우선은 여기다가
비커 250을 여기다 여기다가
예, 한 100g 정도, 예, 100g 정도 할 거거든요. 밀랍을 넣겠습니다.
다 넣어요?
예, 경도 조절제죠.
다 넣습니까?
밀랍 아닙니다. 이거는 15g 넣습니다.
그럼 15g 제가 넣을게요.
네. 미니 바둑알 같아.
아,
<laughs> 자, 15g 넣어주세요.
어우, 맛이 끝내줍니다.
넣는 거를 착착. 칸데릴라 왁스 5g만 넣읍시다.
다 넣어요?
광택과 윤기를 내게 하죠. 해야죠.
아!
아, 올리왁스 LC
이거는 몇 그램이에요?
이것도 5g.
5g.
5g 가까이.
딴, 딴, 딴.
신나메이트 6g.
6g. 이번에 실수하지 않겠다. 6g이니까 괜찮아, 지금은.
이거는 잘 넣어야지. 아니면은 6g 조심해.
아직 4g.
5g.
아유, 대 몇이야?
우와, 정확히 <laughs> 정확히 6g.
갑자기 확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보벤존 3g.
스푼이 필요하겠네요.
네, 이것도 이거는 가루인 것 같아요. 가루.
이 가루는 쉽죠?
가루.
우와, 설탕 같아요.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요. 그 다음에 UVA를 차단해주는,
A요? 이렇게 설탕같이 이게 생겼어요.
UVA를 차단해주는 아보벤존 3g입니다.
왠지 끝날 거야. 그만 넣길 잘했어.
징크 분산액 20g입니다.
20g이요?
네, 20g이고요. 여기는 UVA, UVB 차단하는 게 굉장히 우수하죠. 이건 좀 섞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이거 뭐예요?
약간 섞어야 될 것 같아요.
냄새 좋아.
20g입니다. 눌렀죠?
아깝게도 0.1g.
됐어요. 네. MCT 오일 25g입니다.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고 유분을 공급해주는 MCT 오일입니다. 오일이니까 기름 같은 거니까. 시아버터 5g. 촉촉하게 보습력을 높여주는 하나만 따라드려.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헤이즐넛 오일 14g 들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습니다. 쭉쭉 그냥 쭉쭉 14g.
아.
1.4가 <laughs> 아니라 14g.
<laughs>
히팅기를 올려주시고요.
자, 불이 또 나오겠죠? <laughs> 맨날 달라요, 불이.
<laughs> 불이 매번 달라요. 60도에서 70도 사이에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덩어리가 있어요.
이제 비타민 E, 이거 굉장히 비싼 겁니다. 비타민 E를 1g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울만. 20방울.
에? 하나, 둘, 셋, 넷, 열둘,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됐어. 이제 섞는 건 다 섞었고요. 이제 조금 열이 조금 식으면 그때 이제 선크림 케이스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저 이거 별로예요.
어때요? 이뻐요? 그게 있고요. 요런 게 있어요.
립밤처럼 하는데 전 얘가 더 좋아요.
네, 좀, 네. 자, 완전히 식기 전에, 굳기 전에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넘쳐, 넘쳐.
와. 저희가 100g을 조제를 했는데 한 6개 만들어졌죠? 예, 100g으로 해서 6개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굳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요, 선생님, 했습니다!
예! <laughs> 자, 만들어 놓으니까 좋죠?
네.
이쁘죠? 자, 이 선크림이 100g에 6개가 나왔습니다.
여기 아까 흘린 자국이.
자, 요즘 이거를 제품을 사려고 하면 이것도 몇만 원씩 하잖아요.
네.
하나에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서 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거입니다, 이게.
네, 자, 이제 한번 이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친구들 주겠습니다. 구독! 콕!